아, 비계도 없어.
자, 이거 드세요. 자요.
어, 어, 어. 이 둘이 이걸 왜
자, 형 뭐 빨리 잡아 언니. 언니 빨리 해.
이 둘이 제가 썰이 하나 있는데 아니 식탁도 좁아 죽겠는데 나 가운데 껴서는 막 못, 못 먹게 둘이서 막 그러는 거예요.
저희는 휘인. 네. 잠시만. 언니 아직도 하고 있었어?
지금 화사 씨는 저희 방송에 와서 지금 식사하고 계시거든요.
휘인아, 나 먹고 있다. 여기 너무 좁아.
화사양 좀 데려가세요. 얘 계속 여기서 화사양 좀 데려가요.
내 옆에만 있으면 이 둘이 내 옆에만 있으면 장승들이 돼요.
언니.
이거 하지 말라. 이거 너무 웃겨.
아니, 아무 말 없이.
별이랑 저랑 지금 대형 맞아요?
맞아요?
아, 지금 살짝 삼각구도,
대형.
네, 이게 네, 이게 저희의 구도예요.
삼각형.
이 구도를 벗어나면 안 돼.
네.
불안해. <laughs> 이렇게 셋이 있을 때는 저희가 휘인이에게 불어오는 바람이나 <laughs> 이런 걸 막아주는 역할이에요.
되게 너 좀 자니?
아, 휘인아 일로 가운데로 와.
제가 이 둘 때문에 제가
휘인아 빨리 가운데로 와.
저는 뭐냐면 휘인이는 코를 많이 파거든요. 근데 거기까지는 좋아요. 조용히 해봐, 나 말하고 있잖니. 근데 휘인이는 코를 파고서 그 손가락을 튕겨요.
아빠라, 아빠라.
그래서 그만해. 그게 어디로 간지 아무도 모르거든요. 재밌다.
있을 때도 많다고. 네, 왕건이가 말을 와, 진짜 누군지 알 것 같으니까 조심해.
저는 그냥 휘인이가 못생긴 표정을 안 지어줬으면 좋겠어요. 아버님, 네, 너무 못생긴 표정 지어가지고 미워 죽겠어요.
오케이, baby, 기가 같은 전사 없이 너 좀 자니? 제가 지금 내 쿨하게 좀 받아. 나만 일시.
No, 나는 뱅뱅.
근데 이게 알고 보니 바로 차린 거고. 알고 보니 이게 정신 차린 거고.
고쳤다니까?
이러는 이유는 안 돌아가.
어, 아니 그거 너 거야 그게. 근데 나 대, 대본 거야.
분명히 내 거에 이 무늬가 있었어.
내가 뗐어.
하지 마. 꽉 잡고 있어. 난 결국 내 마이크를 지키지 못했고.
자, 얼마나 잘하는지 얼마나 잘하는지 지켜봅니다 여기서. 자, 샤워합니다.
자, 멋있어, 멋있어.
어, 일단 오늘 이렇게 막 활동 시작하면은 이제 항상 항상 이제 팬사인회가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팬분들 이제 만날 기회가 더 많으니까 앞으로도 무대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이렇게 자주
휘인이 생각 많이 하고 있구나. 머리 머리 돌리고 있네.
자주 봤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 네.
휘인아, 휘인아, 휘인아. 언니 앞에서 찍어줘야 돼. 이, 이 구도는.
아, 미칠 것 같아. 이렇게. 자다가 갑자기 장승됐어.
저희는 휘인이의 수호신이라 바람을 막아준답니다.
아, 막 이렇게 지금 이런 느낌인 거야.
네.
답답해.
휘인이 가려야 돼. 휘인이가 멀리 보면 안 돼.
어, 막 숨 막혀요.
팔굽혀펴기를 열 번, 열 번을 하는데 할 때마다 휘인아 사랑한다! 휘인아 사랑한다! 네, 본인 자신에게. 네, 본인 자신을 무릎 꿇고 해주세요. 무릎 꿇고, 무릎 꿇고. 어. 시작.
휘인이야! 사랑해! 사랑해!
자, 세 번. 네 번. 어, 바로 가야 돼요, 휘인 씨. 아, 휘인 씨가 이렇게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인지 알았습니다.
네. 멋있네요.
There is a boy, hello 미스터 애매모호.
뭔가 좀 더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콘서트를 어, 너 왜 자꾸 내 입 봐?
그냥 원래 말할 때 입을 잘 쳐다봐요, 원래.
아, 그래?
아, 미안.
민망해가지고. <laughs> No, no. 아, 그래서 칠 위부터 한번.
네.
뭐야?
칠 위부터.
설레게.
아, 자, 오, 육, 칠, 팔.
노래 스포.
나도 말할 것 어 같으면.
요즘 활동 같이 하는 가수들, 가수분들 노래 중에 뭐가 제일 좋아요?
네.
아,
나 이거 좋더라.
완전
이거 좋아요? 거기 누구 좋아하세요? 그 멤버들 중에?
잘 부탁해. <laughs> 누구죠?
너 귀엽다.
그래? 나인 걸로. <laughs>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 오셨는데
너 이쁘다.
아, 그 이제 제품 발라가지고 포마드 제품 바르면 이렇게 기름칠한 것 같이 쫙 붙어요. 에? 그냥 뭐냐? 에? 이렇게, 이렇게 붙여요.
제가 정말 너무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.
어, 네. 어, 뭔데요? 뭔데요?
저희가
방금 아이큐어스 맛있어! 방금 아이큐어스 맛있어! 방금 아이큐어스 맛있어! 방금 아이큐어스 맛있어!
Give me, me, I love myself.
정말 안 맞네요. <laughs>